땅끝마을 해남이 전세계 골프 팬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바다와 절벽이 어우러진 절경 속에서 미국 여자 프로골프 엘피지에이 대회의 막이 올랐습니다. 첫날부터 뜨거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김세영 선수였습니다. 그녀는 십팔 번 홀에서 버디를 성공시키며 멋지게 라운드를 마무리했습니다. 육 번 홀에서는 이글을 잡아내며 팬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무려 십 언더파. 그 스코어는 비공인 코스레코드였습니다. 젖은 페어웨이 탓에 preferred lie가 적용돼 공식 기록으로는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김세영은 오 년 만에 엘피지에이 우승을 향해 강렬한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고향이 이쪽이라 부모님도 많이 응원해주셨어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첫 홀부터 힘이 났고요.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땅끝마을의 바람과 가족의 사랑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의 스윙은 힘차고 부드러웠습니다. 그린 위에서의 집중력은 완벽했습니다. 하나의 실수도 허락하지 않겠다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한 코스 위, 태극낭자들의 열정이 빛났습니다. 김효주 선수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구 언더파로 김세영을 바짝 뒤쫓았습니다. 시즌 이 승을 노리는 그녀의 표정도 결의에 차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독보적인 선수가 있었어요. 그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젠 누가 더 집중하고 누가 더 운이 따라주느냐가 중요해요. 그 말처럼 올해의 엘피지에이는 혼전 양상입니다. 스물여섯 개의 대회, 스물여섯 명이 우승자, 단 한 명이 절대 강자도 없습니다. 그만큼 경쟁은 치열하고 긴장감은 최고조입니다. 이번 해남 대회는 그런 흐름 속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본의 신예 야마시타 미유도 출전했습니다. 그녀는 신인왕 후보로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스타들이 대한민국 최남단에 모였습니다. 해남의 바람은 따뜻했고 팬들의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올해 유일한 국내 엘피지에이 대회답게 구름 관중이 몰렸습니다. 티비에서만 보던 대회를 이렇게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관중 강민희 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바다뷰가 너무 아름다워서 힐링하러 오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해안가 절벽 위에 자리 잡은 코스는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새로 심은 금잔디는 햇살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그린 너머로 펼쳐진 바다, 그곳에서 선수들은 자신과 싸웠습니다. 윤이나 선수도 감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캐디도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녀는 코스의 아름다움에 빠졌습니다. 바다의 푸른 빛, 초록 잔디, 흰 모래 벙커가 어우러진 풍경. 그 안에서 선수들은 자신의 꿈을 향해 스윙했습니다. 김세영의 퍼팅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홀컵만을 향했습니다. 하나하나의 샷에 집중하며 긴 호흡으로 리듬을 유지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관중의 환호가 들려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끝은 감각적이었고 감정은 절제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오직 골프에만 존재했습니다. 오 년의 기다림은 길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더욱 단단했습니다. 그녀는 다시 세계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복귀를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이제 그 기다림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태극 낭자들이 안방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육만 명의 갤러리가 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남의 바람이, 바다의 냄새가, 환호의 소리가 어우러집니다. 그곳에서 한국 골프의 새로운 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땅끝에서 시작된 도전이 세계를 향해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김세영의 스윙은 단순한 동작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의 시작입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자신의 이름을 엘피지에이 역사에 새기려 합니다. 바다 위의 코스, 바람 속의 열정, 그리고 조용한 미소. 그 모든 것이 하나 되어 오늘의 해남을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